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친구들 안녕, 럭키강이 강이에요. 오늘은 드디어 강이가 짜잔, 올랜도에 있는 유니버셜, 그것도 히어로 거리에 놀러왔어요. 강이가 히어로 엄청 좋아하는데 빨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출발! 드디어 강이가 첫 번째 어트랙션을 타게 됐어요. 와, 기대된다. 빨리 한번 타보고 싶어요. 어, 나 혼자 탄다고? <laughs> 친구들 신나게 한번 타볼게요. 출발! 오! 오, 안녕! 안녕! 우와, 엄청 재밌어. 최고! 울버린하고 사진 찍을 거예요. Hello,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today?
I'm fine. Hello.
Hi.
네. Thank you. Have a nice day. 아이언맨, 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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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 와, 와, 이건 뭐야? 이거 수건이야? 엄청 크다. 스파이더맨 컵. 강이가 스파이더맨 엄청 좋아하는데. 와, 블랙팬서. 인형 너무 귀엽다. 안녕. 어, 이건 뭐지? 여기에 캡틴 아메리카도 있고 토르도 있고. 와, 여기 캡틴의 레고도 있고. 와, 진짜 멋있다. 뒤에 장착할 수 있네. 어, 이거 살까? 어, 이거 되게 괜찮은데?
와, 여기 텀블러랑 컵이 있는데 헐크 컵도 있고 스파이더맨도 있고 캡틴 컵도 있고 아이언맨 티셔츠, 아이언맨 헬멧, 타노스 gauntlet. 아, 이게 끼는 게 아니네. 끼는 게 아니라, 아, 저금통이에요, 친구들. 저금통. 짠! 여기는 스파이더맨 어드벤처 타는 곳이에요. 한국에 있을 때부터 정말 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타는 것 같아요. 바로 출발! 강이가 놀이기구를 진짜 잘 못하는데 이게 무서운 건 아니겠지? 여기 보면 꼬마 친구들도 타는 거 보니까 무서운 건 아닌 것 같아요.
Man, you shouldn't be out here. Doc Ock on the loose. This could be the most dangerous night of my life. What's going on? What was that? If you think you're getting out of here, <laughs> you're in for it.
친구들, 강이가 지금 여기 왜 줄을 서고 있냐면 바로 앞에 캡틴 아메리카가 있어요. 사진 찍어볼게요.
Uh, yes. Oh, fine. Very good. Yeah.
Can you do me a favor? Can you look strong for me? Muscles up.
Oh yeah.
Here we go.
Oh, thank you so much.
You're absolutely welcome.
Have a nice day.
So great to meet you. I like your shirt. I like what you got going on there.
<laughs> 아, my character. 친구들, 강이가 오늘은 유니버셜에 있는 히어로 거리에서 재미난 어트랙션도 타고 멋있는 히어로들도 만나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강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곳에서 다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